사백육십만 년 전 대한민국 동해 남서부의 해저 이천 미터에서 솟아오른 용암은 오랜 시간에 걸쳐 두 개의 화산섬이 되었습니다. 울릉도와 독도. 일본의 오키섬에서 보이지 않지만 울릉도에서는 언제나 독도를 볼 수 있습니다. 한때 두 섬을 통틀어 우산국이라 했을 정도로 두 섬은 지리적으로 둘로 나눌 수 없는 긴밀한 관계로 맺어져 있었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우리 역사 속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꾸준하게 이어져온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최근에 이르러서는 지정학적 가치와 풍부한 해양 자원으로 인해 중요한 가치를 가진 섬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약 천오백 년 전 신라에 속하기 전까지 울릉도와 독도를 영토로 한 우산국은 풍부한 자원을 이용해 고대 해상왕국으로서 활발한 해상활동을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신라에서 고려시대까지 독자적이고 수준 높은 해양 문화를 유지했다고 전해집니다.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 지도상으로의 독도는 사람의 발이 닿기 힘든 위치에 덩그러니 놓인 작은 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북쪽에서 내려오는 북한 한류와 태평양의 적도로부터 올라와 동해에 열을 공급하는 동한 난류가 교차하는 위치에 있기에 해양성 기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죠. 그래서 풍부한 플랑크톤과 해초 군락지가 형성되어 황금어장을 만드는 자연 생태적으로 가치가 높은 섬입니다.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다양한 수산자원들은 독도가 동해 중앙에서 해류의 교차로로서 얼마나 큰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잘 나타내줍니다. 독도를 기점으로 한 해저에는 새로운 에너지원으로 불붙는 얼음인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매장돼 있으며 이는 석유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로 인한 독도의 경제적 가치는 실로 엄청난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독도는 지정학적 위치로 인해 주변 여러 나라의 해양 세력이 만나는 곳으로 군사 전략적인 정보 수집과 해군력의 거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독도는 그 주변의 영해 십이 해리만의 가치를 가진 섬이 아닙니다. 바다 위로 솟은 작은 독도는 거대한 화산섬의 극히 일부이며 동해 중앙 바닷속에는 해류 분포에 영향을 주는 거대한 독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단순히 역사와 자존심 때문이 아니라 점차 그 의존도가 높아지고 있는 해양자원의 보고로서 우리의 원천 에너지를 가진 무궁무진한 가능성의 섬. 독도는 우리의 소중한 영토입니다.
아, 나 진짜. 아, 이거 제정신이야?
Yeah. 하나 이 자식들이 들이밀 걸 들이밀어야지. 이건 무슨 삼류소설. 이 땅을 지켜낸 건 처음부터 대한민국. 이 땅 이름 바로 독도. 의용수비대 독도경비대 에게 매년 행사마다 너네 절을 해. 니들의 헛된 꿈 다 물이 돼. 알아듣게 말해줘. 아, 물이네.
등기부 등본을 떼봐 물이네. 역사책을 펼쳐봐 역시 물이네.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또 부리네. 니들의 헛된 소망 다 꿈이네. 예전의 잘못들을 다 숨기네. 이제는 네 내가 고개를 숙일 때 먼저 갈게. 우리 땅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독도리.
아, yeah. 울릉도
독도리
동남쪽
너를 기다리고 있어 여기 독도리.
Yeah, 독도를 죽도로 들이댈 때는 요 고종의 팩트로 얍얍 보내주기. 세종실록 지리지 팩트에도 시침이 뚝 대봤자 어차피 걸리기 일수. 태종과 지룡문은 왜 공개를 못해? 아님 일본에서 독도 공개 토론회는 어때? 하, 아무 말도 못하겠지. 이미 너넨 알고 있잖아 진실.
등기부 등본을 떼봐 물이네. 역사책을 펼쳐봐 역시 물이네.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또 부리네. 니들의 헛된 소망 다 꿈이네. 예전의 잘못들을 다 숨기네. 이제는 네 내가 고개를 숙일 때 먼저 갈게. 우리 땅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독도리.
아, yeah. 울릉도
독도리
동남쪽
너를 기다리고 있어.
여기도 물어? 여기가 우리 땅인데.
팬들에게 물어.
누구한테 물어? 여기가 우리 땅인데.
팬들에게 물어. 너를 기다리고 있어 여기 독도리.
안 용복이라 했네. 노비로 태어나 장군으로 죽은 이의 이름이 바다 위에 홀로 서만 나 쓸쓸해 보여. 곁에 지켜주던 이름이 짝사랑도 그니까 좀 앵가해. 네가 입 열면 전부 다 속 터지니까 두고 볼 거다 임마. 귀신처럼 눈을 부릅뜬 채 여기가 대한민국 독도다 임마.
얼쑤 울릉도
독도리
동남쪽
너를 기다리고 있어.
여기 누구한테 물어? 여기가 우리 땅인데.
팬들에게 물어.
누구한테 물어? 여기가 우리 땅인데.
팬들에게 물어. 너를 기다리고 있어 여기 독도리.